구약의 말씀은 사무엘상 팔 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팔 장 사 절로 구 절의 말씀, 구약성경 사백십구 페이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네게도 그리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아멘, 아멘. 신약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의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사 장, 신약성경 이백구십 페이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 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아멘. 오늘 복음서의 말씀은 두 번째 복음서인 마가복음 삼 장 중에서입니다. 신약성경 오십칠 페이지 마가복음 삼 장 이십 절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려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이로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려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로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사무엘상, 고린도후서 그리고 마가복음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한 주간을 지키고 인도하시는 귀한 능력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마가복음에 있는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사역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복음서라는 것 자체가 그 내용을 담고 있죠. 예수께서 오신 것은 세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일과 그 다음에 병든 자들을 고쳐주는 일, 귀신을 내어 쫓는 일, 이 세 가지로 우리가 요약을 할 수 있고, 제자들을 파송하면서도 이 세 가지를 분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일과 이 땅에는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는 일, 그리고 악한 영들에 대한 그 권세를 꺾는 그런 능력과 권한을 우리에게도 주셨다고 믿으며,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일은 특별한 일도 아니요 희한한 일도 아닌 우리에게 주신 마땅한 삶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다잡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귀신을 내어 쫓고 병자를 고치니까 함께 오랫동안 한 삼십 년 같이 살았던 식구들은 저가 미쳤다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 고향에서 그가 선지자가 존중을 못 받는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왜냐하면 그건 선입관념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뭐 오랫동안 관계 가진 이들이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일으킬 때 그걸 새롭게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냥 처음 만나면 만남 자체가 새로우니까, 그러니까 그냥 여상한 것도 새롭게 보이지만 오래 만나면 새로운 것도 여상해 보입니다. 뭐 여러분이 이 교회에 오랫동안 저와 함께 했으면 새로움으로 날마다 채워주셔도 여상하게 보일 겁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이렇게 처음 오는 사람이 오면 여상한 것도 새롭게 보여지지요.
그러니까 하물며 고향이나 친척이나 특별히 가족들이야 말할 것도 없지요. 제가 미쳤구나 라고 하는 일은 그렇게 과한 욕도 아닐 것입니다. 게다가 오늘 본문에 보면 예루살렘에서 온 서기관들, 여기 서기관이라는 것은 뭐 외무고시 패스한 사람이 아닌 거 아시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록하고 그 말씀을 뜻을 해석하는 그런 성경 전문 또는 말하자면 오래된 신앙인이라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이들이 얘기할 때 예수께서 행하는 일들을 보고서 저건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서 사단의 왕의 힘을 빌어서 사탄을 쫓아낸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주님께서 아직도 뭐 저 같으면 그냥 무시해버리면 될 텐데 거기에 대해서도 따끔하게 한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주님께서 먼저 비유로 얘기하십니다. 여러분, 비유라고 하는 것은 그 이야기의 내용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하려고 하는 그 의도를 보셔야 됩니다. 여기 사탄에 대한 얘기를 하고 나라에 대한 얘기하는데 주님은 그게 목적이 아닙니다. 근데 그것을 비유로 얘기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단이 어떻게 사단을 내어줄 수 있겠느냐. 이건 사단의 능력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같은 편끼리 어떻게 그렇게 하냐 그런 말이죠. 그래서 나라가 한 나라에서 나라를 같은 나라가 그렇게 치면 그건 나라꼴이 되겠느냐. 집안도 한 집안에서 식구들끼리 치고받으면 그게 집안꼴이 되겠느냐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단도 그렇게 하진 않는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일단락이 져요. 그리고 나서 바알세불, 소위 사단의 왕이라고 말하는 이 바알세불에 대해서 집혔다라고 말하니까 주님께서 얘기하십니다. 누가 남의 집에 들어가서 도둑질을 하려고 그래도 먼저 그 집에서 기운이 누가 제일 센지 해서 그 기운 센 것을 뚫어놓혀 눕히고서 그리고 나서야 물건을 훔치는 거 아니겠느냐. 이 얘기는 무슨 얘기지요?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사탄을 쫓는다는 얘기는 말도 안 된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 반대로 바알세불을 결박시키고 그래서 다른 사단의 역사들을 결박시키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대한 해학적인 또는 비유적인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근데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뭐냐 하면 이제 이어서 나온 오늘 말씀의 본문이요 제목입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못할 죄는 아무것도 없다. 모든 죄, 심지어는 말로 남을 모욕하고 하는 이런 죄도 다 용서를 받는다. 근데 용서를 받지 못하는 죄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성령을 모독하는 죄다. 이것은 절대로 용서받을 수가 없다라고 아주 단호하게, 그렇게 요즘 애들 말로는 아주 까칠하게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성령을 모독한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실은 어느 어느 죄를 지었느냐, 물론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다는 게 내가 맘 놓고 죄 짓자 그런 뜻은 아니겠지요. 그러나 무엇이든지 참회하고 용서를 구할 때에 그 용서를 받을 수 있는데 용서받지 못하는 죄, 그러니까 이건 참 우리들이 해서는 안 되는 죄겠죠. 물론 해서 되는 죄는 없지만 더더욱 우리에게 신앙생활에서 아주 우리의 그 관심을 놓치면 안 되는 것 대목입니다. 성령을 모독하는 죄. 여러분, 성령을 모독한다고 하는 말을 들을 때 금방 떠오르는 게 뭡니까? 어떤 것이 성령을 모독하는 걸까요? 여기 성령이라는 것은 어떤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독한다는 일은 뭡니까? 모독한다. 여러분, 모독을 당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남을 모독해 본 적이 있으신지요? 남을 모독한 기억은 별로 없을 겁니다. 왜? 남을 그렇게 모독한다고 생각 안 하니까요. 근데 아마 모독을 당한 적은 아마 살면서 한두 번 다 있을 것입니다. 국어사전을 봤더니 이 모독한다는 말이 무슨 뜻이냐? 모독의 모자는 무릅쓸 모고 그리고 더럽힐 독입니다. 그러니까 더럽힘을 무릅쓴다. 다시 말하면 더럽힌다, 그런 뜻입니다. 근데 이걸 조금 더 다시 풀어봤어요. 성경 이 한문은 의미를 가지고 하는 그런 언어이기 때문에 이 무릅쓸 모를 보니까 이게 눈목자에다가 거기에다가 쓰게 이렇게 뭐 이렇게 덮개, 덮개의 그 모자, 이것을 같이 합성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뜻이 뭐냐 하면 눈을 무언가로 가려가지고 사실을 사실대로 보지 못하게 하는, 우리말로 콩깍지가 씌우는 거죠. 그게 모자입니다. 눈을 씌워서 사실을 사실대로 못 보게 하는 그것이 모고, 독, 독자는 뭐냐? 이 더럽힐 독은 물 삼수변에다가 거기다가 판다는 매, 팔매자이기도 하고 더럽힐 매로 같이 씁니다. 그러니까 물을 더럽히는 것, 그것을 더럽힐 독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 뜻이 뭐냐? 모독이라는 것은 어떤 사실이 있는데 그 사실을 사실대로 보지를 못하면서 그러면서 그것을 더럽힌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으로 볼 때는 아주 황당하지요. 사실을 사실대로 보지 않는 것만 해도 괜찮지만 사실을 사실대로 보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전혀 더럽히는, 전혀 아닌 것으로 그냥 만들어버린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모독이라고 하는 말은 말이나 행동으로 더럽혀 욕되게 한다 하는 그런 사전적인 의미가 있는데 그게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하나님을 모독한다는 말은 우리가 얼핏 생각할 때 하나님을 안 믿는 것이 하나님을 모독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안 믿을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역사를 안 믿을 수 있어요. 안 믿는 사람 많습니다. 그리고 안 믿는다고 해서 그것이 용서받지 못할 죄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안 믿을 수 있습니다. 믿겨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못 믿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은 하나님을 안 믿거나 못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역사로 보지 못하고 여기 보면은 더러운 귀신의 역사로 봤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거룩한 역사, 하나님의 역사는 흠이 없는 역사, 하나님의 역사는 순전한 역사입니다. 물로 따지면 물에 순전함이 있는데 그것을 더럽혀가지고서 그래서 그 물의 순전함을 망가뜨리는 것. 그냥 보면 되는데 거기에다가 덮, 덮개를 씌워가지고서 팩트를 팩트대로 보지 못하는 일들. 무슨 얘기입니까? 이거는 비신앙인에게 주는 말이 아닙니다. 서기관들에게 했다는 말은 신앙인 중에서도 신앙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요즘으로 말하면 꽤나 경험이 있는 신앙인들이에요. 성령을 모독하기에 아주 유혹이 많다는 것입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성령 모독 할래도 못합니다. 누가 뭔지 모르니까. 믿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모독하는 일은 성령을 통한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역사로 보지 못하고 그것을 바알세불, 오늘 본문에 보면 바알세불의 역사, 사단의 역사로 그렇게 보는 바로 그런 관점이 성령을 모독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맨 마지막 삼십 절에 보면 그렇게 얘기하신 이유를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주께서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로라. 주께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계신데 그 역사를 안 믿을 수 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인지 아직 못 믿는 사람이 태반입니다. 왜 저런 일을 하는지 희한하기만 하지만 예수를 그리스도로 못 믿습니다. 그런데 이 서기관들은 와서 못 믿는 것이 아니라 저가 저 일을 하는 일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라 저것은 더러운 귀신 들렸다라고 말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면 조금 우리 속에 아, 그렇게 싸가지 없는 놈들이 있는가, 서기관들에 대한 울분이 있는데, 저는 이 말씀을, 말씀을 제게 한 주간 보면서 아, 이거 참 우리 기존 신앙인들이 빠지기 매우 쉬운 그런 죄구나 하는 그런 찔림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도 우리들 가운데 수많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특별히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우리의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역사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난 한 주간 살아온 것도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자, 그런데 정말로 하나님께서 하신 역사를 하나님의 역사로 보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가만히 제 자신이나 주변을 봤더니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역사로 보지 못할 때가 많아요. 어떻게 봅니까? 아니, 내가 살아온 것이 하나님의 역사라고 말하고는 제 노력이래요. 자기가 노력해서 된 거래요. 자기 수고래요. 자기 결단이래요. 자기 의지래요. 하나님의 역사를 역사로 보지 못하는 일은 바알세불에 집혔다라는 말만이 아닙니다. 또 하나님께서 하신 역사를 우리가 살아간다고 하면서 뭐라고 합니까? 돈이 해결해졌다고 말합니다. 백이 있어서 해결됐다고 말합니다. 돈이 없기 때문에 해결이 안 된다고 말합니다. 믿을 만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산다고 말합니다. 내 환경과 여건이 이렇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살 수밖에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쯤 되면 여러분 죄송하지만, 오늘 주일 아침에 와서 참 죄송하지만, 우리가 성령을 모독하는 일은 이천 년 전 예루살렘에서 내려왔던 서기관의 얘기가 아니에요. 특별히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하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아주 걸려 넘어지기 쉬운 죄예요. 굉장히 각성해야 될 죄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역사를 세상의 다른 힘들이 이룬 역사라고 본다고 하는 겁니다. 아주 말끝마다 그런 게 많습니다. 아유, 타이밍이 좋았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라 타이밍이 좋았다는 거예요. 아유, 저 사람 안 맞더라면 그냥 나는 이건 뭐 해결. 사람이 좋다는 거예요. 바알세불은요, 무슨 알 수 없는 흉상을 가지고서 우리에게 접근하지 않습니다. 우상의 공통점인 것, 내 자신의 생각을 자신의 생각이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생각처럼 접근시키는 것, 그것이 우상 숭배에 있어서의 아주 근사한, 유사한 그런 접근 방법입니다. 왜? 그래야 피하질 않죠. 그래야 우리가 거부하질 않습니다. 내가 거부하기 제일 어려운 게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사탄의 뜻도 아닙니다. 내 자신의 뜻은 내가 거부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지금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행하신 역사인데도 불구하고 자꾸만 내 노력이나 내 결심이나 내 수고라고 말하거나 아니면 형편이나 처지나 사람이나 돈이나 권력을 가지고서 내가 그렇게 살아왔다라고 말한다고 하는 것은 성령을 모독하는 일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면 우리가 성령 강림절기를 지금 지나고 있는데 성령님의 역사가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성령 안에 거해야 되는지 그 이유가 여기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무엇입니까? 여러분, 사도행전 이 장에 성령께서 강림하셔서 그 가운데 사람들에게 일으킨 게 뭡니까? 자꾸 뭐 불꽃 이런 거 기억하지 마세요. 그것은 그렇게도 할 수 있고, 물론 중요한 것은 뭐냐? 성령을 통해서 뭐가 일어났다고 그랬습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신 크신 일들을 자기의 귀로 듣고 말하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성령님의 역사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역사로 볼 수 있는 관점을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그 말을 반대로 뒤집어 보세요. 하나님의 역사인데도 자꾸 자기 자신이 나가고 사람과 파월하면 성령이라는 이름을 쓰더라도 그것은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 악령의 역사일 때가 많습니다. 속이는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에 조금도 빈틈이 없는 것이 그것이 성령의 충만하신 상태입니다. 아, 뭐 하나님이 하셨지만 그래도 내가 수고하고 당신이 도와주고 뭐 자꾸 끼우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백 퍼센트 전적인 역사이지 그 속에 무엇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의 수고나 노력이나 환경과 여건들을 조성해서 그것을 완성시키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 그렇게 보면 이 성령님의 역사에 넘어지기가 얼마나 쉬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구약의 말씀과 신약의 말씀이 사무엘상과 그리고 고린도 후서에 주어졌는데 이런 관점에서 이 두 말씀을 보니까 아주 대조적인 두 말씀이더라고요. 먼저 사무엘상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사무엘의 이야기입니다. 사무엘이 이제 나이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전에는 없던 일이 일어나는데 아들들을 사사로 임명합니다. 이런 일은 없었습니다. 근데 너무 사무엘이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로 영향력을 끼쳤기 때문에 그 아들들을 사사로 삼습니다. 그런데 결국 사람이 사사로 삼은 이들은 사사의 역할을 못합니다. 이 아들들이 제목도 아니요, 스스로 그럴 의향도 없고 또 그렇게 하려고 하는 의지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옵니다. 당신은 이제 나이가 들어 늙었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뜻을 받들질 않으니 우리로 다른 나라들처럼 모든 나라가 그런 것처럼 왕을 세워서 그 왕의 말로 그 왕이 우리를 다스리게 해달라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그 이야기를 듣고 매우 언짢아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들들 때문이나 자기 자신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왕으로 그렇게 지금까지 저희들을 다스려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하고 사람을 왕으로 세우겠다는 것이 사무엘만 해도 언짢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뭐라 하냐면, 사무엘아, 그냥 얘기하는 대로 들어줘라. 여러분, 이게 아, 그런 기특한 얘기를 했으니까 그 기도에 응답해, 이거 아닙니다. 어찌 보면 포기하는 거예요. 내비둬, 내비둬. 아, 그냥 어떻게 사는지 그냥 냅둬라 라고 얘기하면서 뭐라 합니까? 그 백성이 너를 버림이 아니라 나를 버리는 거다. 근데 걔들은 옛날부터 그랬다. 애굽에서부터 지금 오늘까지 늘 그랬어.
내비둬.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시켜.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축복이 아닙니다. 여러분, 기도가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졌다고 해서 다 축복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사무엘에게 준 하나님의 이 말씀이 그랬습니다. 내비둬. 나를 버린 놈들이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오늘 본문, 이 마가복음의 말씀과 같이 빗대어서 얘기해 보십시오. 무슨 얘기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역사로 보질 않는 겁니다. 누구의 역사로 보는 거예요? 좋게 말하면 사무엘의 역사로 보는 거예요. 이제는 지도자의 역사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도자가 없으니까 왕으로 우리의 지도할 사람을 다시 세워서 그 사람이 우리를 지도하게 하라는 겁니다. 뭐 오늘 우리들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무슨 공동체가 나면은 누구 한 사람 때문에 뭐가 되어진다고 생각, 아, 지도자 때문에 이런 일이, 어디 보니까 그 지도자 때문에 그래, 역시 지도자는 잘 세워야 돼 라고 말합니다. 주님께서 얘기하십니다. 냅둬. 여러분, 캘리포니아에도 지난 몇십 년 동안 교계의 센세이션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세워졌다고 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오렌지 카운티로 간 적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싸늘합니다. 그 지도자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지도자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으로 봐야 되는데 지도자를 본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이런 일들은 얼마나 비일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역사로 보지 못할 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방관의 자녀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오늘 신약에 나오는 고린도 후서의 말씀, 사도 바울의 말씀입니다. 바울의 말의 요점은 이겁니다. 세상에 살아가는데 너나 할 것 없이 사람들은 뭐에 관심을 갖는다고요? 보여지는 것, 셀 수 있는 것, 이런 것들, 잡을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이 인생에서 중요하다고 말하지만 좀 생각해봐라. 정말로 중요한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다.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이다. 보이는 것 잠깐 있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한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뜻이 뭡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보여지는 것이 뭐예요? 보여지는 것, 사람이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과입니다. 업적입니다. 결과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냥 잠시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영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속에 정말로 중요한 영원한 것, 보이지 않는 것, 그것은 누구의 소관이냐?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사람들은 사람의 역사를 가지고 인생을 논하지만 우리가 봐야 할 것은 우리 속에 보여지지 않으나 그러나 소중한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역사로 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여름을 맞이하고 또 유월을 새롭게 시작하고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이미 신앙생활을 오래 하셨다고 봅니다. 성령을 모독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역사 속에 조금이라도 여러분의 수고나 노력이나 여러분의 결의를 거기에 잇대지 마십시오. 여러분에게 처해져 있는 어떤 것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힘에 의해서 조종된다고 믿거나 고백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바로 성령을 모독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역사로만 보게 하는 것, 그것이 성령님의 역사이시고, 그래서 성령께서 이 땅에 강림하시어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 보이는 것들에 급급한 우리들에게 보이지 않으나 가장 소중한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인도하시고 그래서 지금도 우리 속에서 운행하신다는 사실을 보게 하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령 안에 거하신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역사로 보고 감사하시는 귀한 삶이 또 한 주간 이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님의 역사 안에 살면서도 자꾸만 우리의 공과가 그 속에 희석이 됩니다. 아니, 가로챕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이 세상의 그 어떤 능력보다 위대하다고 하면서 세상의 다른 힘에 기웃거릴 때가 많습니다. 아니, 기웃거릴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대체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귀하게 여겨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올곧은 역사로, 순전한 역사로, 주권적인 역사로 바라볼 수 있도록 성령님, 저희들의 관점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주님의 사랑 본받아 나 살게 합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정결한 마음 가지고 나 행케 하옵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더러운 세상 물욕을 다 태워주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영원한 주님 나라에 나 살게 하옵소서.